삼월 십육일 화요일 유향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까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 우리에게 숙면을 더해 주시고 또 이 아침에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말씀의 기이한 법을 보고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침에 첫 들려지는 우리의 목소리가 하나님을 찬미하는 복된 소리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마음이 깨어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영이 배부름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의 삶을 사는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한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바른 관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제에 이어서 로마서 팔 장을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로마서 팔 장을 통해 성도된 우리가 믿는 바 믿음의 확신, 확신 있는 믿음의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세 가지 약속을 로마서 팔 장에서 우리에게 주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 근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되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상관없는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이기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서 더욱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아낌없이 거저 주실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떤 집에 살까? 이런 것에 붙잡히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선돼서, 우선해서 구할 수 있는 그런 확신의 삶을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우리 로마서 팔 장에서 주신 약속 중에 하나는 아무도 우리를 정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형벌을 당하셨기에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의해서 우리를 고발하고 정죄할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죄에 민감해야 되며 회개에 신속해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회개한 죄에 대해서 마귀가 우리를 다시 정죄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서, 거기 그 속임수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정죄할 때 우리가 어떻게 선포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암송해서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겠는가? 아멘. 오늘은 세 번째 약속. 어떤 약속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를 뺏어갈 자가 없게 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그 어떤 힘이나 어떤 사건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우리를 뺏어갈 수 없다는 약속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라는 약속입니다. 삼십칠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삼십오 절부터 다시 보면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가 끊으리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어, 하나하나 헬라어의 의미를 생각하면은 은혜가 또 되겠지만 어, 시간상 그렇게 얘기는 안 하겠고요. 어쨌든 우리가 인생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어, 위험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삶에서 떼어내도록 하고자 하는 모든 마귀의 궤계요 또 어려움이죠. 그래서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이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을 당하는 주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내가 예수 믿는 이유로 이 땅 위에서 환난, 기근, 적, 고난, 칼 맞는 일이 있나? 로마 시대는요, 박해 시대였잖아요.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도 있는 시대였잖아요. 물론 지금 이십일 세기 이 시대에도 예수 믿는 것을 이유로 이 불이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가까이는 저 북녘 땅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위험과 불이익을 당하는가를 돌아보는 것도 오늘 로마서 말씀을 잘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불이익을 당할 수 많이 있죠. 사실은 신앙 양심에 비추어 살아가고자 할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더 큰 이익을 얻지도 못할 수 있고 사람들이 우리를 몰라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불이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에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곧 하나님이시죠. 그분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그 불이익이나 그 위험이나 그 억울함에 붙잡혀서 불행해지지 않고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여러분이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은요 암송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복음의 실제적 결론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의 머릿속으로 암송할 뿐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에 이것들을 담아두시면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신앙으로 인하여 신앙 안에서 떨어져 나갈 수는, 떨어져 나갈 리는 없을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고 삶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더 풍성한 생명의 삶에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삼십팔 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열 가지죠. 사망, 생명, 천사들, 권세자들, 현재일, 장래일, 능력, 높음, 깊음, 어떤 피조물이라도. 한마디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각, 우리가 각자 태어난 나라와 시대는 다르고 살아가는 환경은 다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받는 고난의 종류도 다를 수 있고요. 신앙생활하면서 받는 고통의 깊이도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상관없어요. 그 모든 것을 다 포괄하는 말씀이에요. 최악의 경우 예수 믿음으로 순교를 당하는 그런 큰 고난 속에서도, 또는 예수 믿는 것이 오히려 장려되고 권장되어져서 예수 믿음은 환영받고 예수 믿음은 여러 가지 도움을 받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 모든 것을 다 포괄하는 이 신앙의 말씀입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자, 이 끝부분이 핵심이죠. 우리를, 우리 주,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뭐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이 확신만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중병에 걸려 병석에 누워 있어도요, 아, 최악의 경제적 파산을 당해서 감옥에 가 있어도요, 우리는 살아날 수 있어요. 심지어 육신이 죽어도 우리의 영혼은 살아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그 모든 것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살리는 사랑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을 더해 주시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말씀 꼭 붙잡으시고 남은 평생 하나님 주시는 생명을 누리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이 ἐν τῷ Χριστός란 이 헬라어 표현은 굉장히 신학을 하는 분들에게는 잘 알려진, 알려진 유명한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ἐν τῷ Χριστός. 바울 신학의 핵심 되는 주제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있을 때에 이 모든 죽음, 이 땅의 어, 생명, 귀신, 천사, 권세자, 뭐 현재, 장래, 과거, 미래 어떤 세력, 어떤 사건, 어떤 만남, 어떤 힘이라 할지라도요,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뺏어갈 수 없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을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떻게 예수 안에 있는 것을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이미 여러분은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가장 쉬운, 가장 선명한 방법이 있어요. 물론 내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을 성령께서 늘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것을 확신하게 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말씀을 내 안에 넣어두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이 말씀을 외워서 여러분 마음에 심어 놓으세요. 그러면 이 말씀이 나와 나의 믿음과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줄이 되는 거예요. 어떤 앞이 안 보이는 어린애가 다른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연을 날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걸 보다가 쟤는 앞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연을 날리지? 뭐 재미있나? 그래서 약간 놀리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그래서 그 꼬마한테 가서 야, 너는 앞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연을 날리니? 재밌니? 연이 보이지도 않을 거 아니야? 그랬더니 이 꼬마가 씩 웃으면서 연은 보이지 않지만 연과 제가 연줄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연줄이 팽팽하게 그 퍼졌다가 또 줄어든다는 그 감각을 저는 알아요. 그게 재밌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 예화를 읽으면서 아, 바로 그렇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고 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팽팽하게 느낄 수 있는 그, 그 끈이 뭘까? 저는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말씀이 살아있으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심이 팽팽하게 느껴지는 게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나의 오감으로, 느끼는 나의 오감으로 감지될 수 있는 뭔가 그 매개체가 필요한데 그 매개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유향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이 새벽에 여러분의 마음판에 적어 놓으십시오. 이 말씀이 저 우리 몸 밖에 돌판에 적혀 있는 것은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의 말씀으로 작용하지 못해요. 그냥 듣고 그렇구나라고 하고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내 삶에 영향을 주지 못해요. 그러나 이 말씀을 내가 내 마음판에, 돌판이 아니라 내 몸 밖에 돌판이 아니라 내 마음의 심비에 적어 놓으면은 이 마음에 새겨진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팽팽하게 느끼게 해주는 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말씀에 거하심으로 오늘도 어떠한 힘듦과 어려움과 우울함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누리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을 고백합니다. 좋으신 아버지여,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판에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이 새겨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말씀을 그들의 마음판에, 그들의 심비에 기록하시고 그들이 이 땅에서 삶을 사는 중에 어떠한 죽음의 세력, 어떠한 고통, 어떠한 두려움, 어떠한 좌절과 만난다 할지라도 이 말씀이 살아있어서 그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뜨겁게 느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마치 연줄을 잡고 있는 그 앞이 안 보이는 소년과 같이 우리가 말씀의 줄을 붙잡고 하나님을 늘 생생하게 느끼는 복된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